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이 밝았습니다. 올해 대전에서는 매우 바쁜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대전의 이천이십삼 년도 이뤄야 할 과제가 무엇이 있는지 엄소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민선 팔 기 시정이 실질적으로 시작되는 이천이십삼 년. 대전의 이천이십삼 년은 국비 사조 원 확보로 시작됐습니다.
내년도 대전시 국비 확보액은 시가 요구한 주요 사업 대부분이 반영되어 이천이십이 년도 확보액 대비 칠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사조 천사백팔십오억 원으로 대전시 국비 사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먼저 올해는 대덕특구 출범 오십 주년으로 앞으로 십 년 동안 대덕특구 재창조 사업이 추진됩니다. 대덕특구는 그동안 수많은 과학기술 성과를 배출해 국가 경제성장을 이끌어왔지만 폐쇄적인 환경으로 대대적인 전환이 요구됐습니다. 이에 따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개척하기 위한 대덕특구 재창조 종합이행계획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또한 대전의 가장 큰 숙원사업이었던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 대전시는 전 구간 무가선 방식을 채택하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개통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선 총사업비를 조기에 확정하고 상반기 중 제작업체 발주를 진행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철도 중심 대중교통도시 건설의 원년으로 삼아 총사업비 현실화 및 사업기간 단축을 위해 전방위 총력전을 펼쳐 이 호선 트램 건설을 성공시킴으로써 일류 경제도시 대전 건설의 토양으로 삼겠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총사업비 확보를 위해 전력을 다해 나가고 트램 건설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는 데 시정의 모든 역량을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십오 년 넘게 미뤄지고 있는 서남부 종합스포츠타운 조성. 오는 이천이십칠 년 충청권 하계세계대학 경기대회 전까지 완공돼야 되지만 연내 그린벨트 해제 등의 과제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십육 년 동안 제자리였던 보문산 관광단지 조성도 올해 초 민자유치 사업 계획을 발표해 개발 사업에 속도를 가할 방침입니다. 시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보문산 권역에 천팔백구십오억 원을 들여 대규모 산림휴양단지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대전의 상징인 보문산 개발과 관련하여 많은 논란이 있었으나 어떻게 특화시키고 보존할지 다각적으로 검토한 끝에 보문산 권역에 산림휴양단지를 조성하여 훌륭한 숲을 후대에 온전히 물려주는 한편 보다 많은 사람들이 보문산을 찾고 머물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대전의 오랜 숙원 사업들이 실마리를 풀어가는 이천이십삼 년. 올해를 일류경제도시 도약의 원년으로 삼겠다는 대전시의 포부처럼 도약하는 대전이 될 수 있길 기대합니다. 씨엔비 뉴스 엄소라입니다.